한편 그 당시 상나라 옆으로 국민들을 데리고 온 주태왕이 있었다. 주태왕에겐 세 아들이 있었는데 그중 막내 아들 왕계에게 왕위를 주고 싶었다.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있던 첫째 태백은 아버지가 권하는 왕위를 세 번이나 거절했다.
태백은 대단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구나. 세 번이나 나라를 거절하다니 그를 찬양할 방법이 없다.
이후 주태왕은 원하던 왕계에게 왕위를 물려주었고 왕계는 또 아들 주문왕에게 왕위를 물려주었다. 주문왕은 국민들에게 친절한 성격이었다. 그때 두 나라의 옆나라였던 우나라와 이나라가 토지를 가지고 다투고 있었다. 몇 년이 지나도 해결되지 않자 결국 두 나라의 왕들은 현명한 주문왕의 판결을 따르기로 했다. 그렇게 두 왕이 주나라에 들어가니 농부들은 서로 물을 양보하고 있었고 사람들은 서로 길을 양보하고 있었다. 이후 궁궐에 들어가니 마침 주나라의 정치인들이 권력을 거절하고 있었다. 두 나라의 왕들은 이를 보고 말했다.
우리는 감히 군자의 궁궐엔 들어올 수 없는 단순한 소인배들이었구나.
이후 우나라와 이나라는 다투었던 토지를 아무도 갖지 않는 것으로 했다.
주문왕의 질서는 완벽하구나. 명령을 내리지 않아도 국민들이 따르고 가르치지 않아도 이해하다니 정말 대단한 일이다.
주문왕의 아들 주무왕은 상나라의 주임금을 죽였다. 그러곤 새로운 황제가 되며 말했다.
주나라가 이렇게 강해질 수 있었던 이유는 나라의 휴머니스트들이 많았기 때문이다. 고로 국민들이 죄를 지으면 내가 그 책임을 지겠다.
이후 주무왕은 멸망했던 하나라와 상나라를 다시 기나라와 송나라라는 이름으로 세워주었다.
주무왕은 증조할아버지와 할아버지, 아버지가 만든 군복을 입고 온 황제가 된 것이다. 그러니 왕계는 힘든 노력 없이 황제의 조상이 되었구나. 후손들이 제사까지 지내주니 여한이 없겠구나.
또 주무왕이 말했다.
옛날 순임금께선 다섯 명의 신하와 함께 세상을 다스렸다고 들었는데 내게는 열 명의 신하들이 있다.
주무왕은 아내까지 신하로 생각하며 멸망했던 상나라를 존중해줬다. 주나라의 마음가짐은 완벽하구나.
주무왕이 죽고 그의 아들 주성왕이 즉위했다. 그러나 나이가 어려서 삼촌인 주문공이 대신 정치했다. 주문공은 왕위를 탐내지 않고 주성왕이 어른이 되자 바로 권력을 포기했다. 그러자 주성왕은 주문공에게 노나라를 세워 주었다.
효도란 꼬박꼬박 제사 지내며 그 의지를 계승하는 걸 말하는 것이니 주문공은 효자구나. 만약에 주문공이 오만했다면 그는 사람들의 관심조차 받지 못했을 것이다.
주나라의 역사를 다 읽은 공자가 말했다.
나는 하나라의 문화를 알지만 확실하지 않고 상나라의 문화를 알지만 그건 송나라에서만 통한다. 그러나 주나라의 문화는 지금까지 쓰이고 있으니 나는 주나라의 문화를 따르겠다. 주나라의 문화는 하나라와 상나라의 좋은 점을 모두 가지고 있으니 훌륭하다.